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께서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1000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5월 2일이고요. 현재 시간 6시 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이제 밴드에서 오늘 올려드렸던 종목이 여기 밴드에서, 그죠? 상한가 두 개나 나왔네요. 인벤티지랩도 상한가 나오고 대보마그네틱도 상한가 나오고, 그죠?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토요일 날 이데일리 TV에서, 그죠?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고 종목 제가 몇 개씩 드리잖아, 그죠? 그 중에 한 종목인데, 사실 보면은 지난주에 제가 드렸던 종목들 보면 대보마그네틱이 거의 뭐 30% 넘는 수익, 애경케미칼 25%, 자이글도 24%, 미래반도체 12%, 신세계 INC도 그 당시 드리고 나서 10% 이상 수익이 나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일 제가 하는, 그죠? 그 12시에서 1시 사이에 생방송하는 이데일리 TV 있잖아요. 그것도 잘 보세요. 그 종목을 내일은 좀 제가 좀 더 설명을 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해드릴 테니까, 그죠? 보통 이제 그 다 매매 방법이 다르거든요. 근데 이거 혼자 할 수 있는 게 있고, 오늘 보면 호가창이라는 거 되게 얇았단 말이에요. 지금 보면 오늘 지금 뭐 인벤티지랩도 이렇지만은 대보마그네틱도 되게 호가창이 얇잖아요. 이런 것들은 정말 다 같이 하기가 좀 힘들거든요. 어떤 종목들을 다 같이 할 수 있냐면은 이렇게, 그죠? 뭐 고영처럼, 그죠? 이렇게 좀 호가창이 이렇게 좀 이렇게 그나마 이런 정도의 호가창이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었는데, 사실 이 고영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시간에도 움직이고 있지만은 한번 슈팅이, 그죠? 탁 한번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어떤, 그러니까 이게 막 이런 패턴으로 퍽퍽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, 그죠? 여기서 한번 딱 이렇게, 예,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좀 갖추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할 수 있지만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, 그죠? 그런 패턴들은 어렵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제 그 뭐죠? 이벤트가 이제 5월 6일까지 마무리가 되니까 여러분들 연휴 동안에 한번 잘 생각하셔가지고, 지금도 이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있죠. 그죠? 그래서 지금 많이 오시는데 이걸 놓치면 안 된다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 얼굴이 좀 다르잖아요. <laughs> 제가 12년 전이라 했잖아요. 12년 전. 그죠? 지금 이제 제가 이게 회사에서 이제 바꿔놨어, 지금. 그죠? 예, 지금 아마 이델리온도 아마 바꿀 거예요. 그래서 뭐 밝게. 그죠? 하여튼 뭐 이 12년 전하고 저하고 모습을 보니까 좀 그래도 좀 다르네. 그죠? 모양이, 그죠? 더 싸나워진 것 같아. <laughs> 그죠?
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고, 오늘은 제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께 그렇게 많은 문자를 보내지는 않았어요. 종목 오늘 2일인데 뭐 맨날 아침에 보내는 거, 안녕하세요, 힘찬 오후를 만들어 봅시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분할 매수 몰빵 금지. 그죠? 분할 매수를 몇 번 하느냐 정해져 있지 않다. 그죠? 바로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일단 매수 분할 매수가 좋다. 각 개인 계좌의 현금 활용도를 잘 관리하시면 반드시 1000억 자산가가 된다. 그죠? 그래서 제가 9시 27분에 그죠? 고영 14,000원에서 14,100원 전후로 매수해라. 그래서 파동이 나왔어요. 14,500원 정도 600원 나왔는데 그렇게 수익 구조를 형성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9시 48분에 또 매수하라고 했고, 그죠? 11시 22분에 방송을 잘못 꺼져가지고, 그죠? 방송 입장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1시 30분에 요 종목은 조금 그죠? 우리가 좀 지켜보자. 그죠? 이거는 만약에 붙게 되면은 막 후다닥 그죠? 붙을 수 있으니까 항상 없으신 분들은 관찰해서 보셔야 되고, 3시 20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까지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드렸고요. 그리고 3시 54분에도 또 그죠? 고영 또 없으신 분도 14,300원 또 사라고 했네요. 했고, 또 뭐 3시 57분에 또 어떤 종목 하나 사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이게 뭐 고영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종목이냐면은 바닥이잖아요. 예, 바닥에서 요런 한번 슈팅 15,700원을 뚫을 거냐, 15,000원을 갈 거냐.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수급이 약간 좀 형성돼 있거든요. 그래서 아직 재료가 나오면은 좀 더 쌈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흐름이긴 한데 재료가 아직 안 나오고, 오늘 제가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수페타시스하고 이렇게 봤는데 이수페타시스를 밑에서 땡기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. 이게 좀 그렇죠. 그래서 오늘 사실 고영도 이런 어떤 흐름들을 노리고 있었는데 조금 아쉬웠어요. 아쉬웠지만 아직 뭐 끝난 게 아니니까, 그죠? 좀 지켜보는 전략 뭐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좀 제가 간단하게 올려드리고 내일 12시에서 1시 사이에 하는 이데일리 TV에서 하는 이난희 333 그 많이 시청해 주시고, 내일 또 제가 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 뭡니까? 한덕수 국무총리 관련한, 지금 이제 그 대선 출마를 했죠. 그죠? 그것도 제가 드렸던 뭐 아이스크림 에듀나, 그죠? 시공테크, 그죠? 뭐 이런 모헨즈, 대한제당 뭐 다 좋았어요. 뭐 일정 실업 같은 경우는 살 수가 없었지만은, 요 지금 대선주 중에서는 그래도 뭐 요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봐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5월 3일 정도면은 국민의힘은 다 끝나잖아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김문수나 한동훈 이런 종목들은 좀 약간 홀짝 게임이지만은 지금 현재 인맥주 중에서 그나마 좀 살아있는 거는 좀 한덕수 관련한, 그죠? 그런 종목들은 조금 살아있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뭐 거듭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뭐 이데일리온 오셔가지고 마지막 이벤트 좀 활용 한번 해보시고요.
오늘도 예, 수고 많이 하셨고, 이제 연휴 끝나고 나면은 5월 7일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게임입니다. 잘 준비하시고 파이팅하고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